목표 설정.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 방법을 계획합니다. 자기 동기부여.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자신을 동기부여하고 보상을 설정합니다. 자기 관리 기술 향상, 스트레스 관리, 우선순위 설정, 자기조절 등의 기술을 향상시킵니다. 생산적인 환경 조성. 작업을 수행하기에 적합한 환경을 조성하고 방해 요소를 최소화합니다. 자기 배려. 피로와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합니다. 신체 활동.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통해 에너지를 유지하고 집중력을 높입니다. 수면 패턴 조절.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일정한 수면 패턴을 유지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심신 안정을 유지합니다. 자기 효능감 향상. 자신의 능력에 대한 확신을 높이고 도전에 대처합니다. 자기 피드백. 자신의 성과를 평가하고 개선할 부분을 발견합니다.